제가 요새 잠이, 야간에 잠이 없어요. 잠이. 잠이 없는데 요새 자꾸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어, 이게 Made in Korea가 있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해요. Made in Korea가. 이 우리나라에서 뭘 만드는지 반도체하고 조선하고 그 다음에 방위사업하고 그거 말고 만드는 게 뭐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내수도 별로 좋지도 않고 다이소라든지 뭐 쿠팡에 가면은 먹거리 제외하고 국내산 공산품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게 뭐가 있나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게 뭐가 있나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대기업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기업은 어떻게든지 살아남게 돼 있어요. 영세한 그 기술 중소기업이 중요합니다. 중소기업이 잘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중소기업이 잘 돼야지 그 다음에 대기업이 있고 이런, 이렇게 된다고 저는 보는데, 물론 대기업도 중요합니다. 대기업도 중요한데 실제로 대기업 같은 경우에 그, 어, 뭐, 직원들 복지 수준이나 연봉 수준을, 수준을 음, 거의 뭐 일반 직원, 일반 중소기업하고는 맞출 수가 없죠. 거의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마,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걱정이 되는 게, 걱정이 되는 게 Made in Korea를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Made in Korea 운동화 하나를 보더라도 Made in Korea 게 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뭐 어떤 거가 뭐 Made in Korea가 찍혀 있는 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Made in Korea가 자동차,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는 뭐 현대하고 기아에서 이제 만들기는 하, 하지만 거의 뭐 이게 현대 같은 경우는 직원들을 월급 주기 위해서 만드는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만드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특별하게 뭐, 특별하게 어, 반도체. 근데 반도체가 우리나라의 이런 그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지만, 이제 중국한테 이제 중국하고 대만에 예전에는 삼성전자가 거의 반도체 분야에서는 그 세계 탑이 되었는데, 이제는 대만하고 그 다음에 대만에는 이제 뺏겼고요, 자리를. 그리고 나서부터 지금 오, 올해 오늘 보면은 오만전자 돼버렸어요. 오만전자. 그게 이제 모멘텀이 없어요. 모멘텀이. 어, 어떤 지금 상황이냐면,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예, 예전에 그 예전에는 젊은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하면은 당연히 취업하는 거는 이제 당연한 상황이었는데, 공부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취업을 안 하는 경우는 있어도 일자리가 없어서 취업을 못하는 경우는 없었는데, 일자리가 없어서 취업을 못하는 경우는 없었는데, 지금은, 지금은 일자리 구하기도 어렵고, 뭐 그 당시에는 사실 뭐 조건이 좋지는 않, 않았습니다. 옛날에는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뭐 집 있는 사람도 드물고, 뭐 집이라고 해봐야 저, 정말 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 퍼세시계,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그 스레, 뭐 스레, 스레트 집 그런 게 이제 다였죠. 어렸을 때는 그렇게 크다가 이제 어 오 층짜리 아파트로 이제 이사를 가가지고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는 다 고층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고층 아파트가 들어서는 순간 뭔 일이 일어나냐면은 집값이 올라가요. 땅값이 올라가요. 근데 일반 청, 그 일반 그 뭐랄까 청년들이, 일반 청년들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군대를 전역하고 그 다음에 사회에 취업하기 직전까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학교를 사 년제를 졸업을 하려면은 또 돈이 또 몇 천만 원이 들어가죠. 몇 천만 원이 들어가고 군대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취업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탄생시킨 대기업들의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들어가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월급이나 이런 것들은 높지만은 그 학위라든지 이런 스펙은 외국에 그 어학연수를 갔다 왔다든지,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나왔다든지, 그 다음에 상당한 하이, 하이 클래스들이 사실 대기업에 취업하는 상황이고, 그냥 일반적인 대학교에 나온 사람들은 대, 대기업에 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일반적인 졸려가지고 지금 눈이 감기려고 합니다. 새벽 한 시가 지금 넘어간 상태에서 지금 나오는 것들이 결혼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뭐 미혼, 미혼 여자, 미혼 남자, 그 다음에 집 없이 홀로 사는 사람들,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 채널들, 그 다음에 그런 결혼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주식에 손, 손댔다가 잘 된 사람도 있지만은 뭐 쫄딱 망, 망했다 그런 영상들. 근데 제조업에서 같은 경우는 제조업이 현재 상황이 안 좋, 안 좋으니까 뭐 중소기업을 무슨 조소기업으로 <laughs> 표현하는 그런 유튜브 컨텐츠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금리가 전쟁이 나가지고 금리가 이제 장기화돼, 금리, 고금리가 이제 장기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제 부동산이 죽게 돼 있죠. 예, 부동산이 죽게 되면은 거기에 관련된 부동산 그 건설 자재 관련된 기업들도 일이 많이 없죠. 프레스 일이 많이 없어집니다. 프레스 일이. 프레스 일이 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뭐 유통 쪽이라든지 거기에 관련된 철강이라든지 모든 내수가 다 줄어들게 돼 있죠. 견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대기업에서는 끌어올린다고 하, 수출을 통해서 끌어올리는 시스템, 기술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지만은 내수가 땡길 수가 없죠. 건설에서 그 부동산에서 지금 건설에서 땡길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내수를 땡길 수 없는 이유는 중국, 중국, 중국에서 만든 공산품이 너무 싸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중국에서 만든 공산품들이 너무 싸게 들어와요. 아마 이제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 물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이렇게 감각이 없었는데, 이제 아마 오 년 후에는 이제 거의 다 대다수가 이제 그 중국이 싸, 싸다는 거를 인식하고 중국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대한민국에 어, 심각한 위협을 초래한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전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한테 엄청난 관세를 매긴 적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중국한테 이렇게 관세를 해서 관세, 관세 전쟁을 할 때까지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몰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는 뭐 그런, 그런 관세 전쟁을 할 수 있는 역량도 안 됐고, 그 당시에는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었을 때는 우리나라는 항상 대통령 자체가 시끌시끌합니다. 뭐 박근혜 대통령이 뭐 탄핵을 돼가지고 한 상태고, 뭐 그 다음에 저기 그 전 대통령도 <laughs> 감옥에 갔다 온 상태고, 그 다음에 뭐 지금도 계속 뭐 좋은 소식이 없잖아요. 좋은 소식이 위에부터가 정치인들이 뭐 좋은 소식이 없기 때문에 뭐 당연히 정치가 바로 되면은 경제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부터가 이제 그런 게 때문에 당연히 이제 경제는 신경도 안 써요. 좋은 말을 해도 들리지도 않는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은 제가, 제가 예전에도 말했던 것 같아요. 각, 각자 도생, 각자 잘 살아야 된다. 기업에서 기업 대표들과 그 다음에 여기 젊은, 젊은 청소년들, 그 다음에 가, 그 개인 사업자들, 직장 생활하는 사람 분들은 각, 각자 통장에 돈 잘 모아놓으시고 재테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뭐 누구를 믿지 마세요. 본인이 돈 관리 악착같이 잘해가지고 그 다음에 열심히 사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믿을 상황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뭐 뉴스 틀어가지고 보면은 좋은 소식이 없잖아요, 사실. 별로 볼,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뉴스도. 지금 그게 뉴스 보, 보기, 뉴스를 보기 싫은 게 벌써 아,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부터 이제 뉴스를 보기가 싫어졌어요. 그 전에부터 해가지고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부터 이제 별로 좋은 소식이 없어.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경기가 계속적으로 이제 저, 저성장으로 이제 가고 있고, 제조업 자체의 일반 회사들이 살 수 있게끔 역량을 키워주는 그런 시스템이라든지 프로그램들이, 그 다음에 지원 사업들이 확충이 되고 그런 거 위주로 좀 <clears throat> 끊임없이 이제, 어, 정치가 이루어, 이루어져 가지고 제조업 강국으로 가야지. 실제로 일반, 어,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은 그냥 기업에 취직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지금 기업에 취직한다는 거는 기업은 생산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생산을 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인데, 거기서부터가 이제 기업 자체가 뭐 중국이라든지 뭐 이런 다국적 기업에 밀려가지고 겨우 살고 있는 상태인데 뭐가 좋은 게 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국민, 국민들의 <laughs> 심리가 별로 좋을 게 없어요, 제가 봐도. 그리고 제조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저같이 기계를 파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기계가 중고기가 잘 안 팔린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제조가 안 된다는 거죠. 제조가 수요가 이제 없고 내수가 없다는 겁니다. 중고기계 같은 경우는. 내수가 없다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이제 소비가 없다는 거고요. 소비가 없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지금 국민들이 지금 수입이 없다는 거예요. 돈벌이가 없다. 돈을 벌어놓고 통장에 어느 정도 쌓여야지 그거에 맞춰서 좀 소비가 일어나는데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돈이 안 들어온다는 거는 벌어놔봐야 금방 나간다는 뜻이고, 계속 그거에 지금 악순환이기 때문에 지금 그 사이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중국은 너무 싸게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특별하게 하고 싶은 말은 각자 도생, 각자가 잘 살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기서 버틸 수가 없어. 알아서 잘 사십시오. 철공소 구독자님들, 이상입니다.